네, 여보세요.
아, 형 출발한다.
준비하겠습니다.
아, 너 집 앞이잖아 어차피.
네, 형.
아, 좀 이따 봐. 아,
네.
Seven hours driving on the highway. Far away, far away, far away. Every moment I was spending on regrets was such a waste, such a waste, such a waste. Looking on the city lights.
아 사장님. 아, 노래방 왜 이렇게 안 열어요?
한 시간 지금이에요. <laughs> 아, 찍고 계셨어요?
어.
<laughs> 바로 들이미는 그런 스타일이구나.
어. 어. 우리는 리얼리티야. 내 전용 홍코너야 여기.
<laughs> 대박이. 거의 일 박 이 일 뺨치는 리얼리티인데.
어, 나 그냥 켜놔. 야, 더워 죽겠는데 셔츠를 왜 입고 온 거야?
나중에 이렇게 민망하잖아요.
그럼 난 뭐야? 오, 야, 씨, 잠도 자는 거야 여기서?
지훈이 형이 여기서 잠 좀 자겠다고 해가지고.
김지훈 여기서 잤다고?
<laughs>
미친놈일세요 진짜.
아씨, 어제도 회식했어. 또 술 마셨어.
사팔팔오 선곡.
오케이.
<laughs>
하긴 사팔팔오 살려.
사장님 사팔팔오. 사장님 사팔팔오 하고 여기 맥주 <laughs> 주시고.
영화 추격자는 제 딴 데서 가서, 가서 보셔야 돼요. 손님.
지하 뭐라고 해야 되냐?
지하, 예, 지하 현관 비밀번호 왼쪽 끝방. <laughs>
지금 다 녹화되고 있는 거 알지? 여기 비밀번호 삼아.
아, 형님, 아, 잘라 주시겠죠.
<laughs> 나 이런 거 안 잘라. <laughs>
순간 순간 눈이 희번뜩해져가지고.
우리 우리 패밀리의 막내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laughs> 저 그냥 이리저리 치이고 다니는 막내입니다. <laughs> 자주 자주 등산에 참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키 큰 놈 다 보셨을 거예요. 키 큰 놈 하나, 빡빡이 하나, 우리, 우리 막내 잘생긴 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 얼굴 담당. 근데 키가 작아.
아, <laughs> 아,
연락 주세요. <laughs> 여자친구 없어요? 연락 주세요. <laughs> 야, 중요한 건 우리 넷 다 여자친구 없어 어차피.
<laughs> 아, 어차피 키 있어도 여자친구가 없.
<laughs> 어차피 없어. 야, 네가 뭐지? 프로듀서냐? 뭐냐? 뭐라고 해줘야 되냐 너?
그냥 싱어송라이터로 해야죠.
싱송라?
네, 싱송라.
나 아직 좀 젊어.
<laughs>
야, 뭐 좀 보여줘. 유튜브 좀 차게.
이 기타 세팅한다고 정신이 없었어요.
아, 이 새끼 컨텐츠를 모르네.
<laughs>
뭐 하는 거야? 설명해봐. 설명이라도 해봐.
제가 기타를 샀는데 기타 진짜 이쁜 거 샀죠.
저 음악 끄고. 아, 이거 음악 끄고.
아, 네네. 음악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오케이, 확인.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알아서 깔게. <laughs>
기타 아주 기가 막힌 거 샀죠. 이쁜 거 하나 샀는데.
잘생겼죠?
그래서 키하자.
예, 기타 따위는 눈에 안 들어오고.
아, 왜 그러십니까?
<laughs> 잘생. 너 연예인 누구 닮았다는 얘기 들어봤지?
연예인이요? 진짜 저 매기시는 분들, 형님 같은 주변 분들은 변요한 닮았다고 하시고요.
오, 야, 있다, 변요한. 오, 야, 있네.
그리고 이제 살짝 저를 진심으로 생각해 주시는 분들은 이제 이정, 지조, 뭐 나,
아, <laughs> 이정, 이정.
<laughs> 나윤건, 그다음에 아실지 모르겠지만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엘지 트윈스의 오재원 씨라고 포장마차에서 제 술 먹는데 사인해드릴 뻔했습니다.
이정. 야, 이정은 근데 우린 막내도 이렇게 나이가 들었어. 이정이 나왔잖아, 이정. <laughs> 이정이 나왔어. 어쩔 거야. 막내도 나이 들었어, 우리는.
아, 큰일 났습니다.
뭐라도 보여줘.
뭐라도 보여드리면,
뭐라도 보여줘. 오, 뭐라도 보여주는 거야? 오.
일단 뭐라도 보여드리면 제가 아, 어디 보자.
오. 뭐라도, 뭐라도 찍어야 돼. <laughs>
어, 형님 잠깐만요.
뭐라도 찍어야 된다고. 야, 바지라도 벗든가.
진심 진심 뭐라도 찍으시네.
<laughs>
페달, 음을 지속해주는 페달이 이상해서 잠깐
오.
이게 페달이 이상해 안 밟혀. 음이 이렇게 지속됩니다.
여자 많게 생겼죠? 에? 여자 많게 생겼죠?
아, 근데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제발 제발 유튜브 보고 제발 그 뭐 댓글이라도 좀 남겨주세요.
<laughs> 야, 메일 주소, 메일 주소 남겨드릴게요.
제발 매주 남겨주세요. 연락처 안 적어주셔도 되니까 그냥 댓글로 관심이 있다 정도, 본인 신상 안 밝혀도 되니까.
아니지, 네 메일 주소를 여기다 남겨야지.
아, 제 메일 주소를 오케이.
그럼 네 메일 주소를 여기다 남겨야 <laughs> 누군가가 너한테 메일로.
어떻게 개인 메일 주소를 보내야 되는지 비즈니스 메일 주소를 보내야 되는지.
내 채널이 무슨 결혼의 듀오냐?
<laughs> 가연, 가연 회사를 뒤이을.
아, 나 이씨.
네, 왜 이러지?
더 듣고 싶으신 분은 메일 보내세요.
네, 보내주십시오.
음. 어.
제가 완전 완창합니다.
아, <laughs> 너 급하냐? <laughs>
급한 게 아니라 기회는 언제나 준비된 자에게 이제 잡는 법이라고. 언제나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야, 나 유튜브하고 처음으로 조금 쪽팔렸어. <laughs> 나 발성, 어, 발성. 왜냐면 내 영상 찍을 때 목소리가 내가 먹는 목소리잖아. 그래가지고 녹음을 실컷 다 떠들고 나면 녹음이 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니까 편집할 때 볼륨을 올리면 좀 소리가 약간 좀 뭉개지는 게 있거든.
음,
저 마이크가 이렇게 썩 좋은 게 아니라서.
음. 손 쓰는 방식 자체 이제 형이 무겁게 쓰다 보니까 좀 비음을 섞어서 써주시면 훨씬 나은?
어. 비음?
네.
이렇게?
그러니까 잘못, 잘못 표현했는데 비음이 아니라 진짜 애교를 부리셔서 당황스러웠네요.
<laughs>
<laughs> 팔 근육 이렇게 있는 사람 갑자기 이렇게 하면서 애교를 부리셔서 깜짝 놀랐잖아요. 왜 그러세요?
야, 나 원래 좀 귀염상이야.
컷, 컷, 컷.
<laughs> 뭘 컷이야?
<laughs> 근데 뭔가 이 영상이 전달이 안 된다.
뭘 컷이야?
이거는 살짝 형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발성 특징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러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게 형이랑 톤이 달라서 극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 보통 형의 소리의 방향성이 안쪽에 있거든요.
내가 그렇게 얘기해? 오. 응. 어. 어.
안쪽에 있기 때문에 내 소리가 이 쇄골에서부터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에다가 소리를 조금 마, 이렇게 맞춘다 생각하세요.
아. <coughs> 아.
<laughs> 안 하시던 거 하시려니까 몸이. 어, 근데 그렇게만 하더라도 지금 형이 생각을 제가 여기다 맞추라고만 했는데도 살짝 목을 들어서 소리를 내기는 했지만 방향성 자체가 벌써 앞으로 튀었어요.
아. 어. 음.
아, 근데 진짜 그 정도만 해도 형이 앞으로 튀어요, 소리가 지금.
어, 그래?
음. 왜냐면 형이 평소에 안쪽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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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에서 아, 그래? 이게 좀 이렇게 앞으로 튀어. <laughs> 이게 보여줘야 돼.
내 흉내 내는 게 더 웃겨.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래서 목소리 울린다는 얘기를 하는구나, 사람들이.
내가 어. 아, 근데 좋은 거예요. 나쁘진 않은 거예요. 뭐 어떤 예를 들면 어떤 아까 뭐 헤이즈 노래? 어떤 거 말씀하셨죠, 형?
비도 오고 그래서.
아, 아, 잠깐만. 너무 극과 극으로 가버려서 좀 당황스럽네.
그럼 나 랩이나 알려줘.
안 돼, 이게 잠깐만 왁구 왁구 좀 짜볼게요, 형.
야, 싱송라래며.
아까 왁구 좀 짜볼게요, 잠깐.
그러니까 싱송라래며.
아, 형 한번 한번 불러보세요. 신 신용재 부분 한번 불러보세요.
뭘 불러봐. 아우, 아우, 어지러워.
지금 얘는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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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나서 하면서 좀 바꿔야죠, 키를 낮춰서.
오. 이 새끼 여자 꼬실 때 맨날 이런 식으로 하는구만.
아, 아니 아니 아니.
오, 이 새끼 이거.
그래서 키를 낮춰서 해야 되는데 이제 신용재는 그대로니까 한번 형이 신용재 부분 한번 해보세요.
어?
신용재 부분.
신용재가 불렀어 이거?
네.
아, 아 이거 어떻게 하냐?
<laughs> 떨어지는 빗물과 시계 초침 소리가 내리를 때우며.
오, 오.
<laughs>
야, 너, 녹화 돌아가고 있.
아니 우리는
야, 이거는 안 되지. 야.
아니 나 찍는지도 몰랐어 순간적으로.
구독, 구독자들 이건 별로 안 좋아해.
모자이크 이거 할 수 있잖아요.
어, 이건 안 좋아.
<laughs>
야, 아니 형처럼 좀 밀고 다니든가 새끼야.
아, 나, 어, 나 거의 <laughs> 복실복실하대.
아, 이렇게 복실복실해 이 새끼. 아이씨.
아, 제목 안 좀 됐어.
야, 저 음을 어떻게 잡어?
어.
시계 초침. 아, 난 나중이지.
Look up to the sky and I got this relief inside.
만약에 형이 이거를 따라하는데
Then there's no need to hide. I'm going all the way up. Up. I'm going all the way up.
I'm letting go in my heart, heart of everything that holds me down. No, no. And it's feeling like I've been above. I can feel the